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자, 추석 연휴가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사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평당 1억 3천 매매가 아닌 전세가 청담 성수 넘어섰다 라는 기사 나왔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3.3평방미터, 한 평이 되겠죠. 한 평당 전세값이 1억 원을 넘는 아파트들이 속출하고 있다. 23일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강남구 삼성동 힐스테이트 1단지 전용 31평방미터 10평짜리죠. 10평도 채 되지 않습니다. 8월 5일 보증금 12억 6천만 원의 전세계약이 체결됐다. 그래서 3.3평방미터당 1억 3,264만 원으로 역대 최고액이 된다. 삼성동에 있는 위치 때문에 그렇겠죠. 자, 기존 전세 최고액 3.3평방미터 기준은 청담동 브레넨 청담이 기록한 1억 671만원 이었다. 지난 2월 달에 71억 원의 신규 전세 계약을 체결해서 뉴스에 난 바 있죠. 자, 그 다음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서초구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전세값이 각각 1억 201만원, 1억 107만원으로 3.3평방미터당 1억 원이 넘었습니다. 서울 강북권에서는 이번에 그 최고가에 찍었던 데 있죠. 성동구 성수동 1가 트리마제 전세값이 1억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들 단지는 강남구 4,024만원, 성동구 2,701만원에 3.3평방미터당 전세가 평균을 훨씬 웃도는 수치다. 정주 여건과 교통환경이 탁월한 단지는 평균을 훨씬 웃도는 가격에 전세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clears throat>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전세 가격은 현재 가치를 반영하고요. 매매 가격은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전세 가격이 이렇게 급등한다는 것은 현재 <clears throat> 삶을 정주하기가 좋은 환경이다라는 것을 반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작년 7월 말부터 임대차 입법, 계약갱신 청구권제와 전월세 상한제가 시행된 이후 전세 물량이 급감한 것도 신고가 전세 계약이 잇따르는 이유로 꼽힌다. <clears throat> 아주 단순한 원리죠. 공급과 수요, 공급이 적어지니까 공급 가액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월세도 비슷한 상황이다. 성동구 성수동 1가 아크로 서울포레스트 전용 264평방미터의 경우 대형이죠. 7월 보증금 20억 원에 월세 2,700만원. 이것도 뉴스에 났었죠. 월세 계약이 체결됐다. 자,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등 세금 부담을 덜기 위해서 전세를 월세로 돌리는 집주인들이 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당연하죠. 집주인은 세금을 내야 하는데 임대차 물건에서 임차인에게서 세금을 받아서 국가에 세금을 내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월세도 계속, 원래는 전세가 풍부하게 되면 월세는 오히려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전세 물량이 없어지게 되니까 월세가 대체제로서 가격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월세는 보증금 액수와 관계없이 역대 최고치로 작년 기준 대학 졸업 1년차 중소기업 근로자 평균 연봉과 비슷한 수준이 됐다. 2,700만 원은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죠. 울산과 대구에서도 지금 아파트 전세가율 자체가 70%를 웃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5억짜리 아파트라면 기본적으로 3억 5천 이상의 전세가가 형성되어져 있다. 평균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니까요. 그것도 전세 물량이 소진되게 되면 남는 건 이제 아주 높아진 월세가 남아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10월달, 11월달, 12월달까지 전세 매물이 획기적으로 물량이 늘어나지 않는 한 이 현상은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사를 하셔야 하는 분들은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서 자신의 계획에 맞게 주거 이동을 생각하셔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